시장의 흐름을 놓치지 않기 위한 알찬 정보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스토리 종목에 대한 시황 분석과 함께 최근 이슈, 향후 전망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표시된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보유자의 한한 개별 타점 분석도 도와드릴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스토리는 최근 시장에서 눈에 띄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그 배경과 앞으로의 가능성까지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스토리는 만 구천이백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수치입니다. 변동폭은 크지 않지만 차트상으로는 매우 중요한 위치에서 조정을 받는 흐름이기 때문에 추세 전환 여부에 촉각을 곤두세워야 할 시점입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점은 폭발적인 거래량과 급등 흐름입니다. 구월 초까지만 해도 팔천 원대에 머물던 가격이 구월 중순부터 빠르게 상승해 이만 이천 원대 근처까지 도달했죠. 이 과정에서 거래량도 대폭 증가했으며 이는 단기적인 투심이 몰렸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현재는 이만 원대 부근에서 단기 조정을 받고 있으며 고점 대비 눌림목 구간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차트를 보면 사 시간봉 기준으로 구월 이십일 이후 강한 양봉 흐름이 지속되었고 이후 고가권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단기 차익 실현 이후에 세력 물량 정리 또는 상승을 위한 에너지 재축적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조정이라기보다 숨 고르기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스토리의 최근 강세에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탈중앙화 콘텐츠 시장의 성장 기대감입니다. 스토리는 콘텐츠 IP 기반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웹툰, 웹소설, 음악게임 IP 등을 토큰화하고 유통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특히 국내외 콘텐츠 산업이 디지털화되는 과정에서 스토리의 기술력이 부각되고 있으며 이와 맞물려 투자 심리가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둘째, 해외 상장 거래소 유입 기대감입니다. 현재 업비트를 비롯한 국내 거래소 중심으로 유통되고 있지만 코인베이스, 크라켄 등의 글로벌 거래소에서도 유사 가격대가 형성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글로벌 진출 시 추가 유동성 확보 및 기관 유입 가능성도 염두에 둘 수 있겠습니다. 셋째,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의 상승 추세 유지입니다. 주요 이동평균선 정배열 구조가 유지되고 있으며 중단기적으로는 강한 매수세가 이탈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상승 이후 하락폭이 제한적이라는 점은 강한 손바뀜이 있었다는 해석을 가능케 하며 중장기 보유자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합니다. 하지만 마냥 낙관할 수만은 없습니다. 가장 큰 리스크는 거래량 감소 속의 가격 보합입니다. 상승 초기에 비해 거래량이 다소 줄어든 상태에서 고가권 유지는 긍정적이지만 뚜렷한 상승 모멘텀이 부재할 경우 급격한 이탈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변동성 확대 구간에서의 유입은 반드시 신중해야 하며 분할 접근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시장 전체의 유동성 흐름 역시 고려해야 합니다. 최근 글로벌 가상자산 시장 전반이 다시 관망세로 전환되면서 수급 자체가 한정적인 상황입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개별 종목의 뉴스나 호재보다 전체 시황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토리는 지금 매수 관점으로 접근 가능한가에 대한 질문이 생기겠죠.
현재 구간은 앞서 말했듯이 고점 이후의 눌림목 구간으로 재진입 여부는 지지선 확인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 구간을 지지하면서 반등 흐름을 보인다면 추가 상승도 충분히 가능하겠지만 일정 가격이 이탈될 경우 빠른 이탈도 고려해야 합니다. 즉 신규 진입자라면 리스크 관리가 필수이며 보유자는 현재 위치에서 보유 관점 유지 가능하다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 보다 구체적인 타점이나 손절 라인, 목표가는 영상 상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남겨주시면 개인 상황에 맞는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마무리하며 정리하겠습니다. 스토리는 현재 기술적 반등 이후의 조정 국면에 있으며 재상승을 위한 힘을 모으는 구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 분위기와 거래량 추이, 개별 뉴스 등에 따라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시점이므로 무리한 접근은 지양해야 합니다. 투자 판단은 언제나 본인의 책임 아래 이루어져야 하며 충분한 분석과 분할 매매 전략으로 리스크를 최소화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여기 담긴 내용은 단순한 광고나 소개가 아닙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계좌를 지켜주고 키워줄 수 있는 진짜 기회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구독자 전용 단독 공개라는 말이 왜 붙었는지, 그리고 이 기회를 잡는 방법이 얼마나 간단한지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왼쪽 상단을 보세요. 구독자 전용 단독 공개. 이건 말 그대로 구독자만 누릴 수 있는 혜택입니다. 유튜브 공개 영상에서는 절대 풀 수 없는 정보가 여기서 나갑니다. 이미 시장 안쪽에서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들이 설정한 진입 가격과 목표 가격은 절대 대중 앞에 먼저 공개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그 정보에 한 발 더 다가와 있다는 뜻입니다. 그 아래로 내려가면 매일 이십사 시간 추천이라는 문구가 보입니다. 여기 동그라미를 크게 치겠습니다. 코인 시장은 주식과 다르게 문을 닫지 않습니다. 이십사 시간 내내 움직입니다. 새벽에도 오르고 한밤중에도 떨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십사 시간 내내 깨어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대신 시장을 보고 움직임이 포착되는 순간 바로 알려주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제 역할입니다. 저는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어느 순간에도 시장 상황을 모니터링합니다. 세력이 들어오는 시점, 매도 물량이 쏟아지는 시점을 캐치해서 곧바로 신호를 보냅니다. 그 다음은 실시간 종목 대응입니다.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크고 속도가 빠릅니다. 차트가 살짝만 흔들려도 불과 몇 분 안에 큰 손실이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좋은 자리에서 진입하고 빠르게 대응하면 단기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단순히 종목 이름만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매수 가격, 손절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까지 정확히 정해서 알려드립니다. 상황이 변하면 실시간으로 전략을 수정해 드립니다. 이렇게 해야 손실을 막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저점 매도, 최고점 매도라는 말이 보입니다. 이건 그냥 멋으로 넣은 문구가 아닙니다. 시장의 흐름을 분석해 가능한 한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하고 최고점에 근접한 위치에서 매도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 물론 모든 거래가 백 퍼센트 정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매번 최적의 타점을 찾기 위해 데이터와 차트를 분석하고 그 결과를 그대로 전달합니다. 백 퍼센트 무료 제공.
이 부분에 밑줄을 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이걸 왜 무료로 주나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저는 먼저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내보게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수익을 경험하면 압니다. 이게 진짜라는 걸. 그리고 나면 신뢰가 생기고 그 신뢰가 우리를 오래 함께 가게 만듭니다. 저는 단기적인 홍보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함께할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을 보겠습니다. 여러 명이 문자나 메시지로 일을 보내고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라고 하죠. 어떤 분은 바로 참여 의사를 밝히고 어떤 분은 종목과 가격을 묻습니다. 이건 단순한 연출이 아닙니다. 실제로 매일 하루에도 수십 건씩 들어오는 문의 중 일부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장면에서 느끼셔야 할 게 있습니다. 나만 이 정보를 모르고 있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행동하는 사람은 결과를 가져갑니다. 구경만 하는 사람은 늘 결과를 부러워할 뿐입니다. 화면 하단을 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옆에 있는 숫자 일. 여러분이 저와 연결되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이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안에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십사 시간 추천 종목과 실시간 대응 정보가 포함됩니다. 제가 예전에 한 종목을 추천했을 때 그 종목은 불과 아주 만에 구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때도 이렇게 영상에서 힌트를 드렸고 연락을 주신 분들은 웃으며 수익 인증을 보냈습니다. 반대로 영상을 보고도 그냥 넘겼던 분들은 뒤늦게 차트를 보고 후회했습니다. 예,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뉴스가 퍼지고 사람들이 알게 될 때쯤이면 이미 세력은 빠져나간 뒤입니다. 진짜 수익을 내려면 세력이 들어가기 전에 같이 들어가고 세력이 나가기 전에 먼저 나와야 합니다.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게 바로 제 역할입니다. 저는 하루에도 수십 번 차트를 보고 흐름을 분석합니다. 단기 급등 신호가 보이면 바로 알려드리고 예상과 다르게 움직이면 즉시 전략을 수정합니다. 여러분은 그저 정보를 받고 실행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이미 마음 한쪽에서는 변화를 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행동하십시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숫자 일. 이 간단한 행동이 여러분의 매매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혼자서 불안하게 매매하는 걸 멈추길 바랍니다. 근거 있는 분석, 실시간 대응, 정확한 타점, 그리고 무료 제공, 이 네 가지를 통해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지금입니다. 휴대폰을 들어 문자 한 통 보내세요. 여러분의 계좌가 웃게 되는 날이 생각보다 훨씬 빨리 올 겁니다.